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카페 투어 영상인데요. 오늘 방문한 카페 아주 아주 재밌는 카페입니다. 지금부터 바로 영상 보시죠. 자, 오늘 방문한 카페 경남 창원에 위치하고 있는 언피니시 커피랩입니다. 여섯 평의 공간에 세 평의 바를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테이블은 하나밖에 없는 조그만한 카페입니다. 메뉴판을 보게 되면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추출한 커피는 없습니다. 에스프레소 머신이 없어요. 그리고 원두들이 저렇게 로스팅 포인트별로 나열되어 있는데요. 이 원두 중에 먹고 싶은 걸 고르면 브루잉 커피를 내려주십니다. 여기까지 봤을 때는 그냥 일반적으로 브루잉을 전문으로 하는 카페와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다만 에스프레소 머신이 없다는 게 좀 신기했고, 바 위에 올라가 있는 그라인더들이 굉장히 화려했습니다. 총 다섯 대의 그라인더가 있었는데요. 이케이 사십삼, 그리고 콤팍, 디띵, 메저 지엠, 그리고 후지로얄, 이렇게 다섯 개가 올라가 있었어요. 뭐 이렇게까지 그라인더를 많이 쓰는 브루잉 매장은 제가 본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판매하고 있는 원두 종류도 꽤 많았기 때문에 직접 로스팅을 하시는지 한번 여쭤봤어요.
제가 기본적으로는 다 뽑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일본에서 필로코페아에서 제가 테츠카치아를 되게 좋아해서 그분 매장에서 가끔씩 받아오는 경우도 있고.
네. 네. 아. 자, 저는 페루 게이샤 커피를 부탁을 드렸고 냉동실에 얼려놨네요.
네, 이제 제가 로스팅한 게 이 주 정도가 되면 딱 degassing이 절정인데 그때 바로 동결을 해가지고 계속 손님들한테 제공을 드리고 있거든요.
네. 오. 다 지금 여기 파라곤이거든요.
네.
매 잔마다 파라곤을 다 쓰실까요?
기본적으로는 다 사용을 하고, 이제 강배전 같은 경우는 파라곤을 썼을 때 오히려 조금 안 좋은 산미라든지 비터함이 잡혀서 강배전일 경우에는 안 쓰고, 또 이제 산미가 없는 커피인 경우는 안 쓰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네. 아, 이 파라곤 구슬이 제가 알기로 좀 비싼데, 그죠?
네, 그래서 제가 머신 안 산 대신에 드립 쪽으로 조금 다 투자를 했거든요.
네. 머신을 안 사고 구슬을 사셨군요.
네, 구슬을 팔십 개 정도 <laughs> 들고 있어가지고
지금 요 가운데 구멍을 뻥 뚫어 놓으셨군요. 이 이유가 있을까요?
하리오도 그렇고 이제 오리가미도 지금은 콘 필터를 제가 쓰는데, 이렇게 콘 같은 경우는 중간 지점에서 되게 깊다 보니까 추출이 잘 안 되고 옆쪽으로 살짝 빠지면서 바이패스 현상이 조금 상대적으로 많이 일어나서 가운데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제 가운데 쪽으로 물이 잘 빠질 수 있게 해서 바이패스를 조금 줄이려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 사용하시는 추출 레시피는 어떻게 될까요?
어, 기본적으로 테츠카츠야 사육 레시피를 기반으로 해서 제가 조금 응용해가지고 만들어서 쓰고는 있습니다. 네.
아,
또 이제 보통 테츠카츠야 님이 유튜브에서도 많이 알려주시는데 일본 원서 보면은 그 레시피에 대한 개념이 조금 더 잘 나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원서를 읽고 제가 조금 응용해서 만들어냈습니다.
일본어를 잘 하시나 봐요.
아니요, 못하는데 이제 파파고 번역기랑 테츠카츠야를 워낙 좋아해서 이제 조금이라도 이해를 해보려고 막 공부를 조금 하긴 했어요.
잠깐만, 지금 주전자가 바뀐 것 같거든요.
아, 네.
방금 제가 브리스타 했는데 이거 지금 펠로우죠?
네. 어,
바꿔가면서 쓰는 이유가 있을까요, 주전자를?
물 온도가 조금은 다르거든요. 이제 뒷부분으로 갈수록 혹시라도 나올 수 있는 안 좋은 잡미라든지 그런 거를 잡아내려고 마지막 차수 때는 저는 물 온도를 항상 조금 떨구고 추출을 진행을 하거든요.
아,
그랬을 때 좋은 느낌만 남을 수 있게끔.
그러면 이전까지는 몇 도였고 지금은 몇 도일까요?
어, 이거 게이샤 같은 경우는 구십오 도 처음에 추출을 하다가 마지막 차수 때는 칠십 도로 네, 떨구고 추출을 합니다.
칠십 도. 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콤파스 온도계를 같이 주셨습니다. 지금 여기서 밑으로 쏴가지고 이 커피의 온도를 게시해 주거든요. 이 온도에 따라서 맛이 변할 거다, 어떤 맛이 날 거다, 이런 걸 설명을 해 주셨는데, 어, 이런 섬세함 너무 좋아요. 그 붉은 과일 계열의 그런 느낌 나네요.
네. 네.
약간 체리 같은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
아, 네.
자, 방금 영상에서 보신 커피, 오, 신기한 포인트들이 제법 많죠. 일단 물 온도를 두 개로 나눠서 쓰는 방식, 테츠카츠야님의 그 스위치로 내리는 악마의 레시피를 약간 변형한 것 같았습니다. 이 사장님께서 테츠카츠야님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아이스 브루잉일까요?
네.
자, 이 언피니시 커피랩 같은 경우에는 오픈한 지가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된 매장이거든요. 근데 제가 창원 커피 맛집 검색을 해보면 꼭 한 번씩 이름이 오르내리는 그런 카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촬영하고 있는 와중에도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셨습니다. 방금 전에 본 아이스 커피 같은 경우도 다른 손님이 주문하신 커피거든요. 아이스 커피 같은 경우에도 저렇게 하나하나 아이스볼을 따로 올려서 제공을 해주시는 걸 보니까 어, 커피 한 잔 한 잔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손님께도 커피를 내리시는 걸 제가 보면서 궁금했던 게 이 그라인더들 왜 이렇게 많이 쓰고 있는지 이 부분이 좀 궁금해서 한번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케이 사십삼에 먼저 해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나서 조금 산미가 튀지 않고 조금 단맛 위주다 하면은 디팅 랩스윗, 랩스윗에다 해가지고 레시피를 잡고요. 그다음에 조금 펑키하거나 조금 intense가 너무 높다 싶으면은 저거 피케이가 많이 써봤는데 미분이 훨 덜 나오다 보니까 되게 클린 컵이 좋게 떨어지고 이제 산미도 조금 동글동글하게 나와줘서 조금 그런 경우는 쓰고, 저 뭐 제트엠 같은 경우는 저도 이번에 와가지고 많이 사용은 안 해보고 조금 계속 비교를 해봤는데 피케이와 이케이 딱 그 중간 지점에 있거든요.
음. 음.
산도도 밝혀주지만 단맛 밸런스도 되게 잘 나와줘서 아마 쟤를 조금 중점적으로 쓸 수 있다면 아마 쓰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네 개 중에 뭐가 제일 좋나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랩스윗이 제 취향에는 제일 잘 맞다. 산미가 강한 캐릭터성이 있는 커피보다는 좀 밸런스 좋은 걸 좋아하는데, 근데 이제 쟤는 산미가 강한 친구를 넣었을 때도 조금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시지만 커피를 크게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랩스윗으로 나가면은 되게 편안하게 잘 드시거든요. 그래서 되게
아, 그러면은 손님들이 드셨을 때, 오, 다르다라고 느끼시나요?
네, 많이 느끼세요.
아, 그래요?
생각보다 얘네들이 차이가 되게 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 단골 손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시면은 뭐 저번에 뭐 이케이에 이거 페루 게이샤 먹어봤으니까 오늘은 뭐 디팅에다 갈아주세요 하면 그렇게 해가지고 추출해드리고.
그 손님들이 그라인더를 골라서 그걸로 갈아주세요라고 요청을 하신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네요.
네. 네.
소비자의 입장에서 보면 커피 한 잔의 가격만 지불하면 그라인더를 선택해서 맛을 볼 수 있으니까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렇게 여러 대의 그라인더를 운영하는 거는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실제로 구현을 하기에는 쉽지는 않습니다. 이 그라인더 한 대당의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몇백만 원씩 하거든요. 그래서 그라인더에 그만큼 투자를 하는 것도 좀 쉽지 않은 일이고, 그 많은 그라인더들을 다 관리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하시는 분을 보니까 오, 대단하다. 자, 그리고 옆에 이래 딱 보면 드립 포트도 여섯 개나 있거든요. 드립 포트는 왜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지 그것도 한번 여쭤봤어요.
저희가 물을 디스펜서 물을 쓰는 게 아니라 물을 다 사가지고 쓰거든요. 생수를 제가 사가지고 이제 경도 측정을 해가지고 얘도 <laughs> 마찬가지로 커피에 맞는 물을 맞추다 보니까 요거 두 개는 제가 이제 백산수가 들어가 있고, 여기 보나비타에는 백산수에 딥스를 조금 넣어서 미네랄 성분 올려가지고 커피 성분을 조금 더 끌어내려고 만들어 놨고, 요쪽도 똑같이 여기 두 개는 평창수 넣어뒀고 여기는 평창수에 딥스 넣어가지고.
네. 음. 네. 자, 방금 전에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물 종류를 다르게 쓰기 때문에 저렇게 드립 포트를 여러 개를 깔아놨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추출할 때 물 온도도 좀 다르게 쓰시죠. 그러다 보니 드립 포트가 여섯 개까지 이렇게 늘어난 것 같아요. 여러모로 대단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독학으로 조금씩 하다가 대학을 커피과를 갔는데 조금 갈증이 더 생겨가지고 계속 이제 논문이라든지 책이라든지 이런 걸로 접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안스타님께서 언스페셜티 에듀 만들어 주셔가지고 거의 다 들었거든요.
네. 네. 아니, 고등학교 때는 뭘로 커피 공부를 하셨습니까?
그냥 책으로 하고 이제 그때 이제 그 칼리타 핸드밀이랑 칼리타 세트 해가지고 사고, 그 다음에 그때 요거 호소구치 포트 사가지고 내리고 했었거든요.
네네네. 아, 집에서.
네.
그러면 따로 실무에서 일하신 경험은 없-
어, 실무도 계속 카페에서 일은 했는데 이제 스페셜티 매장보다는 이제 동네 매장들.
언스페셜티 에듀는 어떤 거를 좀 들으셨을까요?
네. 제가 라떼 아트는 못 하다 보니까 라떼 아트랑 카페 창업 빼고는 싹 다 들었어요.
전부 다.
네.
돈 많이 쓰셨겠는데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농담처럼 안스타님 사무실 화장실은 내가 해줬다.
아.
해외 에듀까지 다 들었거든요.
오늘 방문한 언피니시 커피랩, 저 사용하는 dripper 같은 경우에도 달마다 계속 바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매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커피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이들 찾아가셔가지고 커피 맛 한번 보시면 재미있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